어, 실적 관련해서 한 종목 보겠습니다. 어, 대형주인 현대차인데 아무래도 이제 삼성전자의 잠정 실적 발표가 어, 이달 초에 있었잖아요. 그 다음에 대형주의 실적 발표가 어, 본격화됩니다. 그래서 이달 말부터 다음 달 초까지, 일월 말부터 이월 초 정도까지 대형주의 실적이 집중적으로 발표가 되고요. 그 이후부터 이제 코스닥 기업의 실적이 발표가 됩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실적 발표는 삼성전자 잠정 실적을 시작으로 진행이 되죠. 그 다음에 보통 이제 코스피 기업에 있는 대기업들이 먼저 실적을 발표하고, 그 다음에 중소기업들이 실적을 발표하는 어, 그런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유동성 장세에서 실적 장세로 넘어가는 시점이다. 어, 이런 분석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어, 미중 무역 분쟁 완화로 인해서 시장에 풀린 유동성이 들어오면서 뭐 성장주, 낙폭과대 성장주 이런 부분에 들어갔다면 이제는 실적이 개선되는 섹터로 수급이 몰리는 그런 모습이 반복될 수 있다라는 거죠. 특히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 이번에 좋은 실적을 냈습니다. 그래서 사 분기 실적을 한번 보면 네, 사 분기 연결 매출액 기준으로요. 전년 동기비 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십칠조 구천억. 그래서 거의 이제 보시면은 마이너스처럼 됐는데 플러스죠. 네. 이십칠조 구천억, 거의 이십팔조 원에 가까운 매출액을 냈습니다. 영업이익은 훨씬 더 좋아졌어요. 일조 이천억. 어, 전년 동기 대비해서 백오십 퍼센트 정도 네, 증가한 영업이익을 냈습니다. 사실 그 작년 같은 경우 국내 수출이 굉장히 부진했잖아요. 특히 수출 일 위 품목인 반도체가 상당히 부진했습니다. 화학제품도 부진했고 철강도 부진했고 대부분 다 부진했어요. 그런데 성장을 했던 게 자동차예요. 자동차 같은 경우 사실 글로벌적으로 그 성장이 정체된 지는 몇 년 됐습니다. 근데 최근에 인기를 얻고 있는 부분은 뭐예요? 에스유브이란 말이죠. 스포츠 유틸리티 Vehicle. 그래서 자동차 같은 경우 세단과 에스유브이 두 개로 나뉘는데, 세단은 우리가 흔히 아는 승용차, 에스유브이는 차체가 조금 높고 바퀴도 좀 크고, 뭐 에스유브이의 대표차 하면 사실 쌍용차가 많이 생각나죠. 코란도라든지 갤로퍼 이런 차들, 뭐 현대차의 산타페. 근데 요즘에는 신차들 보시면은 에스유브이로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특히 현대차 같은 경우 대형 에스유브이 세단이죠. 네, 팰리세이드 부분에서 어, 상당한 성공을 이제 거뒀었기 때문에 그에 대한 여파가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어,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그 요즘에 글로벌 자동차 시장은 에스유브이예요. 그러니까 세단은 정체됐어요. 근데 에스유브이는 매년 십 퍼센트 이상씩 고성장을 보입니다. 특히 현대차가 최근에 보시면은 어, 소형부터 대형까지 에스유브이 라인업을 쫙 갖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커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다가 플러스 알파가 세단 부분의 성장인데, 요즘에 그 현대차의 신형 그랜저 같은 경우 엄청나게 잘 팔려요. 요즘에 보시면은 이제 차량이 그릴을, 어, 그릴을 이제 조금 뭐지? 키우는 방식으로 가는데, 보시면은 이제 그 신형 그랜저 같은 경우 있잖아요. 디자인을 보면은 요렇게 빠진 차가 잘 나갑니다. 이게 요즘 트렌드인데, 이게 팰리세이드도 이런 방식을 취했거든요. 이게 그릴이 이렇게 크면은 자동차가 고급스러워 보여요. 대신 이제 그 사고가 났을 때 수리비가 많이 든다는 단점이 있긴 합니다만, 어쨌든 외형적으로는 상당히 고급스럽단 말이에요. 몇 년 전부터 한국 차들도 세련돼졌어요. 디자인이 호평을 받으면서 지금 주문이 사만 대 이상 밀렸습니다. 지금 신형 그랜저 살려고 해도 네 달 이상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요즘에는 그 소나타 생산 라인을 줄이고 그랜저 생산 라인을 좀 늘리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스유브이가 상당히 잘 팔리는데 현대차는 세단 부분에서도 성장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축이 다 맞물리는 거죠. 여기다가 플러스 알파로 나온 게 뭐죠? 제네시스입니다. 제네시스는 그동안 고급차 브랜드로 현대차 로고도 사용하지 않았었는데 최근에 뭐예요? 지브이 팔십이라는 신규 에스유브이를 출시합니다. 어, 지브이 팔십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음, 제네시스는 고가 라인이잖아요. 그래서 이 차도 고가 라인이에요. 역시 보시면은 그릴이 상당히 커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가격대는 거의 한 구천만 원 정도 될 것으로, 여기 이제 육천오백에서 육천구백 써 있는 것은 이제 옵션이 거의 없을 때고, 사실상은 팔천에서 구천 정도 줘야지, 어, 옵션을 좀 붙여서 탈 수가 있어요. 근데 제네시스라는 브랜드 자체가 지금 북미 지역에서도 인지도가 상당히 높아요. 근데 여기다가 프리미엄 라인, 에스유브이 프리미엄 라인을 처음으로 출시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에 대한 기대감이 같이 반영되고 있다라는 말이죠. 잘 팔릴까요? 네, 충분히 잘 팔립니다. 어찌됐든 간에 현대차는 올해부터 실적 turnaround가 확실히 가시화가 되는 거죠. 근데 보시면은 이게 기술적 부담이라는 게 또 무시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어제 단기 급등했어요. 팔 점 오 퍼센트. 오늘 추가 급등인데 도지 달리죠. 네, 약간 가격 부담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고점이 여긴데 여기가 보시면 매물대예요. 매물대. 제 강의 어, 지지선과 저항선의 이해와 활용에 나온 영상대로 여기를 한 번에 뚫어낼 수도 있죠. 주식이란 걸 아무도 모르니까. 하지만 어, 과거 경험을 봤을 때는 한 번에 뚫어내기보다는 에, 한번 부딪힐 가능성이 좀 더 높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쉬어갈 수 있겠죠. 대신 이제 지금 현대차만 잘 나가는 게 아니라 기아차도 에스유브이 부분에서는 어때요? 성과를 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주가가 따라갑니다. 오늘은 이제 후속적으로 기아차가 올랐다고 눌렸죠. 제가 전에 말씀드린 게 뭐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특정 업종 내에서 어떤 종목이 호재로 올라가면 그 업종 내에 있는 다른 종목도 딸려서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호실적은 현대차가 냈지만 그렇다면 기아차의 실적도 괜찮나? 혹은 괜찮지 않더라도 어? 자동차주 분위기가 사나? 이런 쪽으로 시장에 관심이 가기 때문에 상장되어 있는 다른 종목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급등하는 종목을 따라가지 말고 급등하는 섹터 내에서 덜 오른 종목을 찾자는 게 기본 개념이죠. 그래서 기아차도 따라서 갔다가 매물 부담에 의해서 밀립니다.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도 네, 마찬가지로 네, 움직이는 모습이죠. 지금은 이제 삼 사 중에 당장 산다면 현대모비스가 가격적인 매력은 기술적으로, 기술적으로만 봤을 때 가장 크다고 볼 수 있겠죠. 어, 어쨌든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 자동차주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져요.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현대차의 반등, 이 부분이 완성차 기대감, 그래서 기아차 그리고 현대모비스 반등, 그 다음엔 뭘까요? 자동차 부품주를 봐야겠죠. 그죠? 이게 연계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뭐 보시면 만도라든지 한온시스템과 같은 종목군들, 그 다음에 대형주는 아니더라도 중소형 자동차 부품주까지 폭넓게 보셔서 실적 개선이 기대되는데 주가 바닥에 있다면 공략해 볼 만한 거죠. 네. 업종별로 시나리오를 짜서 어, 보시면 됩니다. 올해도 에스유브이가 주요 모멘텀인데 지금 자동차주는 또 다른 건 뭐예요? 수소차, 전기차, 자율주행차. 올해 칠월부터 자율주행차가 처음으로 출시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모멘텀까지 가져갈 수 있으니까 자동차 부품주 내에서 종목을 선별해 보시는 것도 현재 시점에서는 괜찮은 전략이 될 수 있다라고 정리해 드리겠습니다.